안녕하세요. 인생의 점 찍는 여자 나비쌤입니다. 오늘은 8월달에 새로운 사랑운이 들었는지, 흐름은 어떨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조언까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눈을 살짝 감으시고 1번, 2번, 3번, 4번 중에서 한 장을 콕 찍어주세요. 첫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 현재 상황을 한번 살펴볼게요. 현재 모습은요, 바람이 이렇게 불면서 흔들리는 갈대처럼 마음이 많이 어지러워요. 주변에 사람들은 많아요. 다가오는 사람들도 많고, 어찌 보면 남사친, 여사친 해서 잘 어울리는 사람도 많은데요. 내 마음 한켠은 안 채워지는 거예요. 뭔가 공허해요. 그래서 현재 모습으로 봤을 땐 사람은 많아도 내 눈에 들어오는 사람이 없고, 그래서 지금 누구와 뭐 안부를 물어보거나 서로 연락할 가능성은 있는데요. 아, 그 사람이, 아, 이 사람이야 라고 내 눈에 꽉 차지는 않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나의 지금 현재 상태는 심리가 불안하고 뭔지 모르게 좌불안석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그러면 8월 달에는 내가 새로운 사랑을 만날 수 있을까요? 라고 했을 때 운은 아주 강력하게 들었어요. 8월에는요, 요런 분들은 리더십도 있고요. 뭔가 재력도 있고 명예도 있는 그런 사람이 들어왔어요. 어찌 보면 나의 이 불안했던 마음을 채워줄 만한 사람이 8월 달에는 들어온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이 사람 괜찮은데도 지금 내 마음을 이렇게 보면요, 내 마음속에는 이 어두움의 트라우마가 있어요. 자, 여기 지와 명이라 그래서 이 카드는 해를 자꾸만 가리는 거예요. 내가 아, 이 사람이야, 이 사람 괜찮은 것 같은데 내 마음이 이 먹구름이 쫙 드리워져 있으니까요. 그 마음 때문에 뭔지 걱정도 되고 불안도 되고, 자꾸만 좋은 사람을 아, 이 사람이다 싶어서 다가가야 되는데, 아, 이 어두움의 트라우마가 발목을 잡게 만드는 거예요. 자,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8월 한 달 동안에는 이 어둠의 그림자를 긍정으로 바꿀 수 있도록 피나는 노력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누군가를 새롭게 만나서 한솥밥을 먹을 수 있는 인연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인연이 아, 이 사람이다 싶을 때 순간 낚아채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어찌 보면 여기 어둠의 트라우마가 발목을 잡고 있기 때문에 자꾸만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아, 내가 과연 저 사람을 감당할 수 있을까? 저 사람 만났을 때 내가 그동안 만났던 사람들과 똑같아지면 어떡하지? 지금 내가 과연 이 사람이 부담스럽기도 하고 자신도 없고, 이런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아무리 괜찮은 사람, 나하고 인연 있는 사람이 와도 사실은 내가 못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지금은 나의 이 어두운 마음을 긍정으로 자꾸만 바꾸셔야 돼요. 그래서 이럴 때는 명상 좀 하세요. 마음을 고요하게 하시고, 아, 지금 내가 거부하는 내 마음을 좀 다시 한번 보셔야 되고요. 음악을 좀 들으시면서 나의 왠지 모르게 심리적으로 불안한 요 마음을 긍정으로 바꾸시도록 좀 편안한 음악을 많이 들으셔야 돼요. 아니면 우리 왜 반려견과 산책도 하고, 반려견 보면 그냥 웃음이 빵긋빵긋 우리도 모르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해서 나도 모르게 우울해지는 요 마음을 긍정으로 바꾸셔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 만나서 즐거운 와중에 아, 이 사람이다 싶으면요, 얼른 낚아채셔야 돼요. 8월 달에 그런 인연이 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은 내 마음의 우울함은 얼른 날려버리시고요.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세요. 자, 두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의 현재 상황을 보니까요. 나는요, 심신이 많이 지쳐 있어요. 그래서요, 사람 만나는 것을, 문 밖에 나가는 것을 좀 꺼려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런 분들은요, 낯을 좀 가려요. 낯선 사람을 별로 만나고 싶어 하지 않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이 올 틈이 없는 거죠. 지금의 모습으로 봤을 땐 누가 연락이 와도요, 내가 사실은 시큰둥하고요. 바로 어떤 답을 안 보내고 묵묵부답으로 일관되게 나만의 세계에 빠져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지금으로 봤을 땐 연애적인 부분에서는요, 한숨만 나와요.
혼자도 이제는 이렇게 되면 여기 시간이 어느 정도 길어지잖아요. 아, 혼자도 편해. 그리고 아, 난 두 번 다시 아, 사랑이라는 거 글쎄, 지금도 괜찮아. 그러니까 이대로 또 안주하려고 하는 마음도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인연 만나기가 쉽지 않아요. 나는 어찌 보면은 조금 마음의 문을 이렇게 잠그고 있는 모습이에요. 내가 생각한 여기 범위 내에서 내가 큰 어떤 변화, 그리고 새로운 사랑이 오는 거에 대해서 아직은 내가 절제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보여지는데요. 8월에는요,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우리가 새로운 사랑을 하려 그러면 그 새로운 사랑을 맞이할 준비도 하셔야 되는데 8월 달에는요, 변화의 운이 들었어요. 그래서요, 자의반 타의반으로 변화가 크게 일어납니다. 그동안은 혼자만 있었고, 아우, 사람이, 아우, 싫어. 나는 조금 아직까지는 내가 그냥 지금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시면서 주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도 조금 내 스스로가 피했다면, 이 8월 달에는요, 그 울타리 안에서 조금 나오셔야 돼요. 그리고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사람들을 만날 기회도 생기고요. 그리고 그 사람들하고 내가 교류를 할 수 있는 그 시점이 지금 나한테 들었는데, 요럴 때 변화를 하지 않으면 나는 너무 나중에는 뭔가 새롭게 변화를 주려고 해도 기회가 안 와서 변화 못 줄 수도 있어요. 그런데 8월에는 그런 기회가 왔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분명히 좋은 기회가 몇 번 있는데, 요때 누군가를 만나신다 그러면 금방 연인으로 바로 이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연락을 좀 주고 받으면서 내가 이 사람도 아, 이런 사람도 있구나, 이런 유형의 사람도 있구나, 그럴 수 있는 인연들은 들어온다 해요. 그러니까 지금의 현재 모습으로는 저는 연락하는 사람들도 그냥 많지 않고요. 그냥 아는 사람들하고만 연락해요 했다 그러면 8월에는 변화가 일어나요. 그래서 뭐 우리가 꼭 연인으로 가기 위해서 연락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냥 인간 대 인간으로 새로운 사람하고 조금 연락을 하면 아주 좋을 수 있어요. 그러면서 요게 발전이 되다 보면 다음 달, 다다음 달에 연인으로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8월에는 변화를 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런 변화의 기회가 온다라고 하니까 그 기회를 조금 잡으시는 게 좋고요. 자, 여기서 나는 이렇게 내 안에 있는 모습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너무 눈이 높아요. 그리고 너무 멀리까지 생각해. 내가 이 사람 만나서 아니면 또 내가 그동안 들인 시간이 너무 아깝잖아. 내가 그럴 거면 안 만나는 게 낫지. 혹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인간관계는 그렇지가 않아요. 나중에 어떻게 될 걸 미리 예측한다는 게 우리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런데 내가 노력한 만큼의 어떤 사람에게 공을 들이고 그 사람의 좋은 면을 같이 공유하기 위해서 나는 또 마음 한구석에서는 포기할 걸 또 포기하면서 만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많은 기대를 하지 말고 또 그 사람을 만나서 내가 바라는 모든 걸 채우려고 하시면 안 돼요. 나도 비워야 될 건 비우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누군가하고 연락도 하고 조금씩 친해져 간다 그러면 아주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그리고 자유롭게 어울릴 수 있는 한 달이에요. 8월 달에는 그런 자연스러움, 자유로움으로 아, 이 사람도 알게 되고 이 사람도 알게 된다 그러면 이게 이제 대인관계에서도 좋아지고요. 인맥도 늘릴 수 있는 한 달로 만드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요번 달에 꼭 그 사람 만나서 연인이 된다? 이렇지는 않아요. 그런데 내가 아는 사람만큼 보는 시야가 넓어지게 되니까 그런 나만의 공간에 있는 것보다는 조금씩 세상 밖으로 나오는 그런 기회가 8월 달에 있으니까 그 기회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 현재 모습을 보니까요. 지금 마음속에 품고 있는 사람이 있을 가능성이 너무 높아요. 자, 그 사람이 과거에 지나간 인연이었거나 아니면 요 근래 썸 타면서 짝사랑을 하고 있는 새로운 상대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거나 마음속에는요, 지금 누군가를 강렬하게 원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런데 이거를 그 사람에게 표현을 한 건 아닌 모습이에요. 그냥 마음속에 나만 알고 있는, 아, 그 사람, 지금의 그 사람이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요. 8월 달에 보니까요. 난 8월 달에요. 누군가랑 아주 사랑에 빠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8월 달에 있어요. 자, 그 사람이요. 지금 마음속에 있는 사람이라 그러면 과감하게 다가가 보셔도 좋아요. 용기 한번 내보세요. 자, 용기를 내가지고요. 그 사람에게 내 마음을 보여주면 두 분은 분명히 데이트를 즐길 수 있는 운이 있어요. 알고 보니까 상대도 나를 좋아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이번 달에는요, 용기를 내서 이 새롭게 사랑을 꼭 피우셔야 돼요. 매우 황홀할 수 있고요. 너무 깊어요. 꿈만 같아요. 두 분 궁합도 아주 잘 맞고요. 자, 이분에게 내 마음을 선물이나 은근슬쩍 이렇게 하트 한번 날려보시고, 그냥 혹시 연락하는 사이라 그러면 그냥 농담하듯이 툭 던져 보셔도요, 두 분의 사랑은 아주 점점점 뜨거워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달 연애운 아주 좋아요. 이 운을 활용을 해서 내 마음을 빨리 표현을 하셔야 되는데요. 아니, 이거 보니까 나는요 너무 신중해요. 신중한 건 좋은데요, 이게 시간이 타이밍을 놓쳐버리면 신중한 것이 나중에 우유부단한 사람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지금의 모습은 너무 이럴까 저럴까, 아, 내가 실수하는 건 아닐까, 실수했다가 걷어차면 내가 좋아한다고 표현했다가 걷어차이면 이거 어떻게 창피해서 너무 많은 생각을 하면서 내가 이럴까 저럴까 망설이다가 이거 이 한 달을 보내면요, 후회 엄청 하실 거예요. 자, 신중한 거랑 우유부단한 걸 확실하게 구분하셔야 돼. 요번 달에 내가 얘기 못한다는 건 우유부단한 거예요. 자, 마음속에만 있는 그 말을 표현을 못하고 기회를 날려버리면, 아, 이 기회 쉽게 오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번 달에는 혼자 소극적으로 있다가는 이 좋은 운 놓치고 나서 타이밍 놓치고 어찌 보면 후회 엄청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마음을 다잡고 용기를 내서 한번 모른 척하고 그냥 카톡 한번 날려보내고 내 마음을 한번 표현하세요. 그러면 분명히 좋은 성과가 있을 거예요. 힘내세요. 자, 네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 8월에 새로운 사랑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라고 우리가 지금 뽑았는데요. 현재 모습을 보니까 나 굉장히 당당하고요. 어찌 보면은 굉장히 자신감 넘치고 남들이 봤을 땐 부러울 게 하나도 없어 보이는 아주 강한 모습인데, 사실은 나는 속은 그렇지가 않거든. 속마음은 되게 부들부들하고 어찌 보면은 나는 굉장히 애교도 잘 떤다라고 생각하는데 남이 봤을 때는요, 나 굉장히 말도 좀 강하다게 느껴지고, 어찌 보면 누군가가 자꾸만 나도 기대고 싶은데 나는 사람들이 나한테 기대려고 하는 사람들만 모여드는 모습이에요. 참 나는 굉장히 당당하고 사실 남 부러울 거 없지만 너무 포스가 강하다 보니까 첫인상이 차갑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의외로 애인이 없어요. 자, 그래도요, 또 발은 마당발이다? 동료랑 선후배 지인들도 많아요. 그리고 다들 나 좋다고 매력 있다고 막 오긴 하는데, 아니, 연인으로는 이게 발전이 안 돼요. 부담스럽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연애하고 싶지만 뭔지 모르게 나의 이 강한 이 느낌, 포스 때문에 연애로 가는 게 좀 쉽지 않을 수 있는 모습이고, 어찌 보면 나 의외로 자존심 강하고요. 고집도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연애에서는 조금 약해요. 자, 그러면 8월 달에 연애운이 들었을까 한번 볼게요. 8월에는 내가 이리저리 나를 찾는 사람은 되게 많아. 그래서 이성 친구하고 여사친, 남사친들하고요. 영화도 보고 밥도 먹고 뭐 그냥 스킨십도 간단하게 하는데 남들이 봤을 땐 연인 같아요. 하지만요, 고백으로 이어지는 사람은 없대요. 그러니까 요럴 때는 그냥 이 사람도 만나고 저 사람도 만나고 조금 자유롭게 즐기는 그런 시간으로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지금 나의 요렇게 좀 강한 이미지 때문에 속마음은 사실은 이런 분들이 유들유들해요. 순두부 같아요. 그런데 보여지는 모습이 좀 강하고 말할 때 어찌 보면 조금 이렇게 약간 명령조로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들을 처음 만나거나 친구로서는 아주 good 이러는데 연인으로 갈 때는 약간 요게 원활하지가 않은 모습. 그래서 8월 달에도 사람들하고 바쁘게 이 사람도 만나고 저 사람도 만나고 친구들도 동창들도 나를 꼭 같이 만나면서 어울리긴 하는데 연애로 갈 때는 약간 이게 연애로 가는 거 쉽지 않은 한 달이에요. 그러니까 요럴 때는요, 너무 급하게 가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사람들하고 좀 친해지면서 나의 그 유들유들 순두부 같은 나의 마음을 겉모습이랑 다른 나의 이 순두부 같은 마음을 여러 번 접할수록 나의 진가를 알아봐 줄 수 있으니까 8월달 너무 급하게 진도 빼지 마세요. 그냥 많은 친구들과 서로 알게 되고 좀 더 많은 모임을 갖는다 그러면 요게 다음 달, 다다음 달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거니까 급하게만 가지 마시고 그냥 좀 즐기면서 만나시면 좋고요. 자, 여기 처신법을 보면요, 사람들한테는 팔방미인이고요. 나 재주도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 보니까 내가 연애적인 부분에서는 너무 서툴러요. 그리고 마음의 문을 잘 열지 않아요. 그 얘기 뭐냐면 막상 연인으로 가려 그러면 내가 마음의 문을 딱 닫아서 좀 차갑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할 때는 너무 나 차갑고 단호해 가지고요. 연애 그 상대들 뭔지 이렇게 뭔가 썸을 타면서 가다 보면 나는 좀 단호하게 이렇게 딱 내가 차단하는 부분 때문에 요 상대는 나를 별로 안 좋아하나 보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오해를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그 다음 단계로 가야 되는데 못 가는 거예요. 나의 매력을 요 상대들이 못 느낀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럴 때는 방법이요. 그냥 따뜻하고 온화하게 좀 대해 주셔야 되고, 말도 내가 원래 그래요 이거보다는 위트를 좀 섞어 가지고 상대에게 평소랑 다른 언어를 좀 사용하셔서 좀 부드럽게 온화하게 대해 주셔야 돼요. 그거 연습하셔야 돼요. 근데 어찌 보면 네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은 본인 스스로는 나는 잘하고 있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느끼는 사람은 그렇지가 않대요. 요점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상대들은 그렇게 못 느낀다는 건 내가 생각하는 거랑 조금 다른 느낌으로 상대에게 전달되는 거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아, 내가 조금 고치려고 한번 바꿔보려고 노력하는 것도 연애에서는 좀 필요해요. 그래서 지금은 내가 조금 방어적이다 보니까 너무 칼같이 끊고 자존심 상하면 매섭게 내가 먼저 끊고 돌아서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시면 연애에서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 점만 내가 주의한다면 나 참 괜찮은 사람이야. 매력 있는 사람이에요. 그걸 조금 보완을 하고 8월 보내고 9월 보내시고 이러면 아마 좋은 소식이 들릴 거예요. 힘내세요.